사랑과 평화다. 제1권 8장 사랑하라. 적의 생명을 위해 기도하다. 모든 분대원들은 둘러앉아서 드디어 대전과를 세웠다고 기분이 하늘로 날아갈 듯 좋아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과연 몇 명이나 죽었을까? 총은 모두 몇 정이나 될까? 만일 살아있는 놈이 죽은 놈들의 총을 다 메고 도망갔으면 어쩌냐 하고 마음 졸이며 한마디씩 했다. 적들이 죽은 시체는 가져가지 못해도 죽은 전우의 총은 메고 달아나기 때문이다. 노획한 총의 수에 따라 적을 사살한 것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몇 명을 죽였느냐보다 총을 몇 정 노획했느냐가 문제다. 분대장은 내일 날이 새기가 바쁘게 가보자고 했다. 우리 이분대는 적을 초전 박살냈지만 우리 지역이 발각되었기 때문에 밤새도록 비상근무에 들어갔다. 쥐 죽은 듯이 고요하고 캄캄한 밤이었다. 우리가 공격한 그 장소에 무슨 인기척이라도 나는지 귀를 기울이고 있을 때 어디선가 신음소리가 바람 소리와 함께 스쳐 들려왔다. 전우들끼리 서로 번갈아가며 들어보라고 하면서 아무래도 총에 맞고 쓰러진 적들의 신음소리가 틀림없다고 말들했다. 밤 하늘의 달은 검은 구름 속으로 들락날락하며 대지를 비추고 그 많은 모기떼는 날이 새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피를 빨아먹으려고 밤새도록 발악들이었다. 전우들은 근무를 서다가 졸리니 커피를 아예 수통에다 몽땅 타서 목이 타면 물 대신 쭉쭉 들이마신다. 아침을 기다리는 전우들에게는 어느 날보다 지루한 밤이었다. 목숨 걸고 죽이려 하고 목숨 걸고 살려고 한다. 저 하늘에 인간을 창조한 자가 내가 창조한 귀한 생명들을 왜 그리 죽이려 하느냐. 천둥 번개 내성과 같은 음성으로 말씀하신다.
양심의 귀가 먹어 듣지를 못하는도다. 서로 사랑하라. 그래야 서로 살고 미움도 싸움도 전쟁도 끝나고 평화의 세계, 천국의 세계, 사랑의 세계 이루어진다. 지혜의 잠언 38집 581. 과거 구약 역사도 때를 맞추어 시작했고 현재 신약 역사도 때를 맞추어 시작했고 미래의 성약 역사도 때를 맞춰야 되기에 1978년 6월 1일에 새 복음을 전하며 새 역사를 시작했다. 582. 1978년에는 미래의 성약 역사였던 것이 2014년 오늘날에는 현재 진행 중인 하나님의 섭리 역사가 되었다. 583. 때가 안 맞으면 역사의 주인도 아니고 하나님이 보낸 자도 아니다. 584. 때를 맞춰 오지 않는 비행기는 적기다. 이와 같이 제때 안 오고 미리 오거나 늦게 오는 자는 자기가 역사를 만들어서 온 이단이다. 585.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 자는 성경의 지난 역사와 미래의 역사까지 다 맞춰서 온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부터 나중, 시작부터 끝까지 다 맞다. 586. 나사도 구멍에 안 맞으면 구멍이 있어도 못 들어간다. 하나님이 보낸 자도 때가 맞고 성경 역사가 다 맞아야 하나님의 뜻에 들어가서 역사를 이룬다. 587. 주는 문이다. 안 맞으면 못 들어간다. 588. 시대의 주인은 제때 와서 성경의 모든 예언을 이루기에 성경이 풀리는 것이다. 589. 절도와 강도는 주인의 시간에 맞춰서 오지 않는다. 자기 뜻을 이루려고 자기 시간에 맞춰서 온다. 주인의 시간에 맞춰서 오면 도둑질을 하다가 들키고 잡히기 때문이다. 590. 이와 같이 자기 뜻을 이루러 오는 자는 하나님의 때, 성경 역사의 때를 맞춰서 오지 않는다.